협조를 해야지.
시작해도 돼. 시작할 때 내가 멈출게, 채팅 알아서.
거저기야. <laughs> 이리 와. 오, 깜짝이야. 어, 미안해. 어, 미안해. 안녕하세요. 앵버리의 두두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나에게 맞는 앵무새를 찾는 영상인데요. 아무래도 오늘은 제 이야기를 조금 많이 할 것 같아요. 많은 공감해주시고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두두쌤.
네, 안녕하세요.
오늘의 주제는 나에게 맞는 앵무새를 찾아보는 영상입니다. 혹시 앵무새하고 생활을 해보셨나요?
네, 저는 지금도 앵무새를 키우고 있습니다.
그러면 그 반려 앵무새의 이름과 종류를 좀 소개시켜 주실 수 있으실까요?
저는 이 친구를 키우고 있고요. 파인애플 코뉴어라고 하는 친구고요. 이름은 체리라고 합니다.
그러면 그 친구와 생활을 같이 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?
저는 파충류, 어류, 강아지 되게 많은 동물들을 키워봤는데 그 중에서도 주인이랑 교감이 조금 더 잘 되는 반려동물이 어디 없을까 하고 찾던 와중에 어, 앵무새라는 반려동물을 알게 되었고요. 연이 닿게 되어서 이 친구를 데리고 오게 된 것 같습니다.
코뉴어를 선택하게 된 이유, 그리고 장점을 알고 싶습니다.
저는 일단 아파트에서 살기 때문에 목소리가 큰 친구들보다는 작은 친구들을 찾게 되었고요. 그중에 찾다가 알게 된 게 요 코뉴어 친구들은 목소리가 그렇게 큰 편도 아니고요. 소음이 되게 없는 친구로 유명해서 장점이라고 봅니다.
앵무새가 처음이신 보호자님에게 앵무새 종류를 선택하는 팁을 주신다면?
일단 저는 수명이랑 소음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. 수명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마다도 수명이 다 다르지만 대부분 앵무새는 수명이 좀 긴 편이고요. 이 친구만 해도 수명이 이십에서 이십오 년 정도까지 가는 친구들이고요. 두 번째는 앵무새는 새이기 때문에 소음이 완전히 없을 수는 없습니다. 이와 같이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해 보시고 앵무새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, 앵무새들마다 성격, 특성이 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거 환경을 생각해 주시고 앵무새를 데리고 오시는 게 제가 드릴 가장 큰 팁입니다. 이러한 부분들을 고려하지 않고 충동적으로 데리고 오셨다가 파양당하는 유기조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나에게 맞는 앵무새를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
앵무새를 키우면서 가장 좋은 점이 있다 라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첫 번째로 비용이 적습니다. 두 번째, 목욕을 스스로 알아서 잘합니다. 세 번째는 변냄새가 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제가 체리랑 살면서 알게 된 장점들도 소개해 드릴게요. 저희 아버지가 조금 무뚝뚝하신 편인데 체리가 오고 난 후부터 체리가 애교가 너무 많으니까 아버지가 항상 이렇게 몸에 주렁주렁 달고 다니시더라고요. 체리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장기가 하나 있는데 뽀뽀 소리를 내는 걸 되게 잘해요. 근데 그게 저희 아버지가 항상 체리 얼굴에다가 뽀뽀하고 다니셔서 체리가 쪽쪽쪽쪽 소리를 너무 잘 따라하더라고요. 그래서 체리를 데리고 왔기 때문에 가족이 조금 더 화목해진 것 같아서 저는 그 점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통해 나에게 맞는 앵무새를 잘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앵무새의 모든 것 앵벌이의 두두 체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체리야, 어깨 좀 펴. 체리 어깨 좀 펴. 어, 어깨 폈어.